본부장님이 제 미국 연수 신청하셨다고 하던데 왜 그러신 거죠?
상품 개발을 위해서 믿을 만한 직원에게 연수 기회를 준 거예요. 뭐가 이상한가요?
그런 건 아니지만 동생도 지금 병원에 있고 개인적으로 복잡한 사정이라.
회사가 구구절절한 개인 사정까지 다 봐줘야 됩니까?
알겠습니다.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앞으로 출장이 잦을지도 모릅니다. 비즈니스 비자 신청해서 체류기간 넉넉히 열어놓도록 해요.
네.
이수정, 이제 못 보는 건가?
마 실장! 어떻게 된 거야? 이수호 씨가 맡은 스페셜 라인을 잠정 중단하겠다니!
그게 이수호 씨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요.
내가 아무리 월급 사장이라도 엄연히 사장은 사장이야! 스페셜 라인 원래도 이수호로 갈 거니까 그렇게 하라.
사장님, 이수호 씨랑 마주치기가 껄끄러워서 그래요. 이수호 씨 말고도 디자이너는 많습니다. 제가 훨씬 실력 있는 디자이너를 찾아...
사람이 왜 그렇게 경박해? 둘이 좋아서 도망칠 때는 언제고 그새 또 틀어진 거야? 회사가 마실장 기분대로 움직이는 개인 놀이터인 줄 알아? 이번 주 무조건 내 결정대로 해. 그만 나가봐.
네. 아, 안녕하셨어요.
내가 지금 안녕할 것 같아? 하나밖에 없는 아들 결혼식에서 며느리가 딴 놈하고 도망쳤는데 안녕할 시어머니도 있니?
죄송해요.
죄송이고 뭐고 오늘 당장 짐 싸서 우리 집으로 들어와.
네?
망신살 피하려면 별 수 있어. 뜨거운 감자라도 삼키는 수밖에. 윤재도 곧 혼인신고 하겠다니까 앞으로 내가 데리고 살면서 살림 가르칠 거야. 며느리는 시집 소속이니까 무조건 내 말에 복종해.
아줌마.
아줌마라니! 버르장머리 없이. 앞으로 어머님이라고 불러. 오늘 집에 올 때 장봐서 들어와. 밥 안 먹고 기다릴 테니까. 남의 아들 인생을 젓가락으로 휘저어놓고 입 싹 닫겠다고? 어림없는 소리. 겁 좀 먹었을 테니 어떤 식으로든 보상은 해주겠지. 아우, 속이 다 시원하다.
아줌마 잠깐만요. 아줌마! 오빠한테 내 주식 양도하면 혼인신고 안 하겠다고 했지?
벌써 결정했어?
좋아, 줄게. 지금 당장 양도 계약서 쓰면 되지. 대신 아줌마한테 더 이상 날 찾아오지도 말고 괴롭히지도 말라고 전해줘.
네 주식을 전부 포기할 만큼 이수호에 대한 사랑이 절실한 거야? 설마 이수호랑 결혼하겠다고 하는 건 아니겠지?
왜? 이제 와서 질투라도 하고 싶어?
널 위해서 하는 말인데 너하고 이수호 결혼 같은 거 절대 못해. 수정 씨를 시누이로 맡기엔 너하고 수정 씨 너무 복잡한 사이거든.
이수호랑 나 결혼 같은 거 안 해. 우리 이미 끝났어.
너하고 이수정 무서울 만큼 지독한 악연이야. 그 악연 때문에 내 사랑마저도 옴짝달싹 못하게 됐으니까.
사모님, 이런 전화 부담스러워요. 사모님 위해서라도 다시는 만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죄송... 수정아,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수정아, 수정아?
방금 사모님이라고 부른 사람 내가 아는 사람 아니에요? 우리 엄마 목소리 같은데? 맞아요?
마이리 씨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에요. 그럼.
너하고 이수정 무서울 만큼 지독한 악연이야.
이수정하고 지독한 악연이라는 게 뭐지? 아까 엄마 목소리는 또 뭐고? 아, 왜 이렇게 기분이 찜찜한 거야?